로마서 9장 1절부터 8절 말씀. 자, 20초 드릴게요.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자, 10초 같이 해볼까요? 준비, 시작. 10, 9, 8, 7. 아, 같이 해보자. 다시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네. <laughs> 오늘요 1절부터 8절까지 읽는데요. 1절, 2절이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1절, 2절은 목사님하고 여러분이 같이 읽고 3절은 목사님이, 4절은 여러분이, 5절은 목사님이 이렇게 읽을게요. 준비됐습니까? 1학년 준비됐습니까? 아유, 1학년 오늘 3명밖에 안 왔나 봐. 2학년 준비됐습니까? 10명밖에 안 왔네. 1학년 준비됐습니까? 이제 100명 왔다. 자, 목사님이 먼저 목사님이랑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니. 목사님 읽을게요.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4절 읽으세요. 시작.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우리 1학년 할렐루야. 10명밖에 안 했어요. 2학년 할렐루야. 20명밖에 안 했어요. 다시 1학년 할렐루야. 2학년 할렐루야!
아, 비가 오는데 차도 많이 막히죠? 그쵸? 오늘요 마라톤 대회가 있어서 오늘 차가 많이 막히고 비 오느라 고생했어요. 오늘 유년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격려의 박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자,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할까요? 잘 왔다 친구야 하이파이브. 잘 왔다 친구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잘 왔다 친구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이렇게, 하이파이브 이렇게. 앞에 보고 앉아야지. 뒤에 보고 앉지 말고. 앞에 보고 앉으라고. 앞에 보고 앉으라고. 앞에 보고. 자, 오늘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준비. 1학년 준비됐습니까? 1학년 준비 시작. 1학년 진짜 잘 읽었어요. 2학년 더 멋지게 읽어봅시다. 2학년이니까 이제 한 3개월만 지나면 3학년 되네요. 2학년들 얼마나 잘 읽나. 준비 시작. 뭐 1학년하고 별 차이 없네. 2학년인데 다시 2학년 멋지게 크게 시작. 1학년 질 수 없다. 다시 멋지게 시작. 와, 우리 1학년들이 대박이야 진짜. 여러분, 혹시 이 말을 누가 했는지 알아요? 절대로 나의 죽음을 저들에게 알리지 마라! 누가 얘기했을까요? 이순신은 누구예요? 일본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조선 사람이죠. 조선 사람. 옛날에 한국에 없었으니까. 이순신 장군이 얼마나 멋진 사람입니까? 이 사람이요, 우리 명량이라는 영화가 나왔었는데 1000만 관객이 넘은 영화에서 명량해전에서 신에게는 몇 척의 배가 있습니까? 신에게는 12척의 배밖에 없지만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그래놓고 명량해전에서 무려 여러분 10배가 넘는 배들하고 싸워서 이겼어요, 졌어요? 이겼어요. 이긴 게 이순신 장군이야. 목사님 1부에는 명량해전에서 이순신이 죽었다고 얘기했는데 2부에 와보니까 노량해전에서 죽었네요. 그래서 이 이순신 장군이 노량진 맞나요? 노량해협 그쪽에서 일본 군대와 싸우다가 엽총에 맞은 거예요. 엽총에 맞아가지고 여기 겨드랑이 쪽에 맞아가지고 딱 죽어가면서 이제 죽을 것 같아. 죽기 직전에 뭐라고 얘기했다가요? 내 죽음을 저들에게 알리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근데 여러분, 목사님이 이상한 게 있는 거예요. 목사님 왜 이상하냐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이순신 장군이 이겼어요, 졌어요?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전쟁에서 이겼는데 아니 목사님 생각에는 아니 전쟁에서 이기면 뭐예요? 아, 오늘 2학년 친구들이 굉장히 오늘 산만한데, 아니 전쟁에서 이기면 뭐하냐고, 내가 죽었는데. 여러분, 돈을 아무리 많이 모아놓으면 뭐예요? 그 다음날 죽으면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소용이 없잖아. 먹을 게 아무리 맛있는 게 많으면 뭐예요? 죽은 다음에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어요? 못 먹잖아. 그러면 목사님 생각에는 딱 총에 맞았어. 아니 전쟁에 이기려고 하는 건데 총에 맞았단 말이에요. 죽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야지. 내 죽음을 좀 알려줘라. 그래서 사람들이 날 위해서 슬퍼하게 해줘라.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순신 장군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죽음을 저들에게 알리지 마라. 왜 얘기하지 말라 그랬을까요? 일본 사람들이 만약에 이순신 장군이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와, 우리가 전쟁에 이길 수 있다, 더 싸우자, 막 이랬겠죠. 또 여기 조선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장군님이 죽었네, 우리 전쟁에 졌다, 어떻게 하지? 아니 그렇게 해갖고 전쟁이 완전히 뒤집혀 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절대 북도 치지 말고 절대 알리지 마라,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 그랬고 전쟁에서 이겼어요. 아니 근데 꼭 그렇게까지 이겼어야 됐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이순신 장군에게는, 목사님 따라해보세요. 이순신 장군에게는 죽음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었습니다. 아, 죽음보다 두려운 게 뭐예요? 죽음보다 더 두려운 건 뭐냐면 전쟁에 지는 거였어요. 왜 전쟁에 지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전쟁에 지면 나 하나로 죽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도 죽고요, 우리 친구도 죽고요, 우리 사랑하는 땅도 없어지고요, 우리 국가도 없어지고 다 망하니까 이순신 장군은 나 하나 죽더라도 전쟁에 꼭 이겨야 되니까 내 죽음을 아무도 슬퍼하지 못하더라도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게 이순신 장군에겐 죽음보다 더 두려운 거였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9장에도요, 죽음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굴까요? 목사님 따라해보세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요, 죽음보다 두려운 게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그 사람은요, 엄청 용감한 사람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평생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야, 너 예수 전하지 마. 야, 너 예수 전하지 마. 너 예수 자꾸 전하면 너 때릴 거야. 사도 바울을요, 데려다가요 채찍을 때렸는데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겐요 40에 하나 감한 매, 이게 뭔지 알아요? 성경에 나오거든요. 저기 기둥에 저기 굉장히 떠드는 친구들이 몇 있는데, 예배 말씀을 드려야 돼요. 40에, 여러분들 40에서 하나 빼면 몇 개예요? 40에서 한 개 빼면 그렇죠. 39대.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때릴 때 39대를 때렸어요. 준영아, 39대를 때렸대요. 왜 39대만 때리냐면요, 더 때릴 수도 있는데 40대를 때리면 죽는데. 그 정도로 세게 때렸거든요. 그러니까 39대만 때리는 이 39대 때리는 매를 그 사도 바울은요, 3번이나 맞았어요. 3번이나 맞았죠. 게다가요, 태장이라 그래갖고 이렇게 굵은 몽둥이로 때리는 매도 있거든요. 그것도 맞았어요. 때로는요, 돌을 던져가지고요, 사도 바울이 쓰러져서 죽을 뻔한 적도 있어요. 게다가 성벽에서 이렇게 줄을 달아서 도망간 적도 있고요. 배가 파손해가지고 여러 날 동안 깊은 밤속에 있었던 적도 있고요. 배가 고파서 죽을 뻔한 적도, 목말라 죽을 뻔한 적도 여러 번 있었어요. 강도도 당하고 도둑도 당하고 너무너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까요? 안 전했을까요? 전했어요. 열심히 전했어요. 그래도 예수님 믿으세요. 그래도 예수님 믿으세요. 그래도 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전한 거예요. 그래서 안디옥에서 시작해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갈라디아, 고린도 여러 지역에 가서 교회를 세웠어요. 그런데 그 사도 바울에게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 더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내가 천국에 가지 못하더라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그동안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이유가 뭘까요? 사도 바울에겐 죽더라도 뭐가 있기 때문에? 에이, 봐봐. 죽더라도 뭐가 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한 거예요? 천국에 있기 때문에. 천국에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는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면, 내가 천국에 가지 못하더라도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끊어지더라도, 다시 말하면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더라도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게 있다. 이게 뭘까요? 이게 뭐라 그러냐면 사도 바울이 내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바라는 바라, 이렇게 얘기해요. 골육의 친척? 이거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요. 골이 뭘까요? 골이 뭘까요? 뼈예요, 뼈. 그래, 한자 아는 친구들 있지? 골은 뼈를 얘기해요. 육은 뭐예요? 살을 얘기해요. 그러면 뼈와 살의 친척은 뭘 얘기할까요? 골육의 친척. 이건 육신의 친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육신의 친척 누가 있을까요? 여기 예성이가 있는데, 여기 예성이는 목사님하고 친척이에요, 아니에요? 목사님하고 친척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잘 모르죠? 목사님하고 친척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얘는 너 송씨지? 얘는 송씨고 저는 박씨니까요. 그러니까 얘는 목사님하고 친척이 아니에요. 육신의 친척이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건 골육의 친척, 내 육신의 친척. 얘 육신의 친척이 누굴까요? 사도 바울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 북한? 북한이 왜 나오지? 사도 바울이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면, 내가 천국에 가지 못하더라도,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끊어지더라도 내가 간절히 바라는 바는 내 친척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왜요? 예, 목사님, 왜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사람들은요 구원을 못 받나요? 구원을 못 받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 누굽니까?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걸 막은 사람들이 누굽니까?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사도 바울을 괴롭히고 때린 사람들이 누굽니까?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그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야, 너 예수님 전하지 마! 야, 너 예수님 전하지 마! 예수님 사람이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야! 라고 외친 사람이 누구라고요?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원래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야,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수님 믿어야 돼. 야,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 예수님 믿어야 돼. 이렇게 전하려고 그러는데 그 유대인들이 안 믿는 거예요. 아니야, 나 안 믿어. 나 안 믿어. 나 안 믿어. 나 안 믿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내 육신의 친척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간절히 복음을 전하고 싶지만 그 사람들이 믿지 아니하니까 내가 그 사람들을 떠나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설사 지옥에 가더라도, 내가 설사 예수 그리스도에게 끊어지더라도 나는 간절히 원하는 건 내 가족이, 내 사랑하는 민족이 하나님께 구원받는 걸 간절히 원합니다 라고 오늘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에게 죽음보다 더 두려운 것이었어요. 목사님이 요번 주에 우리 유년부 무슨 행사가 있죠? 아, 잘 몰라요? 우리 2학년들 요번 주에 우리 유년부에 무슨 축제가 있죠? 에이, 10명밖에 모르네. 1학년들 우리 유년부에 무슨 축제가 있죠? 전도 축제가 있어요. 요번 주 토요일날 전도 축제 하는데 목사님이요, 지난주랑 지지난주에 목사님이 종이에다가 내가 전도할 사람들 이름을 적어서 내라 그랬어요. 전도 대상자들. 그래갖고 이름 적어서 낸 친구들을 목사님이 저기다가 다 붙여놨어요. 그런데 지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자기가 전도할 사람들 이름을 적어서 냈는데 몇 명 냈는 줄 알아요? 지지난주에 400명 냈어요. 400명. 400명 전도하겠다고 이름을, 그래갖고 목사님이 막 붙여놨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몇 명을 써놨는지 알아요?
지난주에는요 무려 600명을 써냈어요. 600명. 그러면 저기에 지금 이름이 몇 명 붙어 있는 거야? 1000명 붙어 있어요. 1000명. 1000명 붙어 있어요. 근데 1000명이 붙어 있다 보니까 비슷한 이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우리 유년부에도요 비슷한 이름이 되게 많아요. 온유란 이름도 되게 많고요, 예은이, 하은이 뭐 이런 이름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근데 목사님이요 저거 스티커를, 이름 스티커를 막 붙이는데 어떤 친구들이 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주 목사님의 가슴을 좀 아프게 하는 똑같은 이름이 몇 개 있었어요. 그 이름이 제일 많이 똑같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목사님의 가슴을 아프게 한 이름이 똑같은 이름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뭐였을까요? 혹시 뭔지 알아요? 저기에 목사님이 붙이는데 똑같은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이 목사님 가슴을 아프게 했는데 그 이름이 뭐였냐면 아빠였어요. 아빠. 어떤 친구들이 아빠라고 이름을 썼는데 목사님 계속 붙이는데 아빠라는 이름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왜요? 아빠가 교회 다니면 좋겠으니까. 아빠가 진짜 구원받았으면 좋겠으니까. 그게 여러분들이 기도 저기에다 이름을 써서 낸 이유 아닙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천국에 가요, 안 가요? 여러분들 죽으면 천국에 갑니까, 안 갑니까? 1학년 대답했어요. 천국에 갑니까? 2학년들 천국에 가요, 못 가요? 가는 사람 몇 명 없네. 여기 절반은 못 가는 보다. 다시 2학년 천국에 가요, 못 가요? 2학년 천국에 가요, 못 가요? 천국은 행복한 곳이에요, 불행한 곳이에요? 좋은 곳이에요, 나쁜 곳이에요? 정말 좋은 곳이에요. 여기 세상에 가장 좋은 것보다 천만 배 더 좋은 곳이 천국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천국에 갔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맛있는 게 많고 너무 좋은 놀이기구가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아빠나 엄마가 천국에 못 오고 지옥에 갔으면 여러분들 거기서 재밌게 놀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친구들이 거기에 오지 않고 지옥에서 막 소리 지르면서 아론아! 아론아 제발 나한테 물 한 모금만 전해주면 안 되겠니? 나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아. 그렇게 소리 지르고 있으면 여러분들 거기서 즐겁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갔더니 하나님이 너무너무 맛있는 목사님이 좋아하는 막 스시와 막 초밥과 막 갈비와 스테이크와 막 스파게티와 먹을 거 김치찌개와 막 이런 걸 막 쫙 차려놨어요. 목사님 너무 먹고 싶어. 배가 고파. 그래서 맛있게 먹으려고 하는데 만약에 목사님이 사랑하는 목사님의 아들이 그곳에 오지 못했다면, 오히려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먹고 있지 못하다고 한다면 목사님이 거기에 있는 진수성찬 맛있는 음식들 조금이라도 먹을 수 있을까요? 입에 댈 수 있을까요? 물 한 모금 마실 수 있을까요? 목사님 못할 것 같아요. 목사님 사랑하는 아들이 감옥에 갇혀 있다면.
여러분들 아까 대답했죠. 여러분들 구원받으면, 여러분들 오늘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물론 갈 수 있어요. 예수님 믿으니까. 근데 여러분들만 가기 위해서 천국을 가는 게 아니라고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은요, 로마서 9장이잖아요. 로마서 8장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요? 로마서 8장에 뭐라고 했냐면, 누구도, 세상에 누구도, 어떤 이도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9장에서 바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그럼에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이 천국에 갔으면 좋겠다. 그것이 오늘 말씀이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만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 진짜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들이 진짜 사랑하는 여러분들 아빠, 여러분들 엄마, 여러분들 친구, 여러분들이 소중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꼭 같이 가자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요번에 전도축제 하면서 목사님이요, 사탕을 계속 준비해 줬어요. 목사님이 지지난주에 사탕 몇 개 줬죠? 100개? 400개? 4,000개, 4,000개. 지난주에 몇 개 줬죠? 지난주에도 4,000개. 요번 주에 몇 개 줄까요? 요번 주에 4,000개. 그러면 세 번, 4,000개 세 번, 몇 개예요 총? 12,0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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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목사님이요, 초대장은 몇 장 준비했죠? 초대장. 지난주에 목사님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난주에 목사님이 초대장을 2만 장 준비했다는데 목사님이 실수했어요. 목사님이 초대장을 몇 장 준비했냐면 10,000장 준비했어요. 10,000장. 10,000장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목사님 한번 물어봅시다. 지난주, 지지난주 나는 초대장을 나눠줬어요. 친구한테. 솔직하게. 나눠준 사람 몇 장 나눠줬어? 한 장? 거기 몇 장 나눠줬어? 한 장? 몇 장 나눠줬어? 두 장? 두 장보다 많이 나눠준 사람. 나눠줬어. 몇 장 나눠줬어? 세 장 나눠줬어. 또 몇 장 나눠줬어? 10장? 6장? 6장이 지금 제일 많이 나눠준 거야? 지금 여기 손든 사람 다 합해봐도 20장도 안 되는데 몇 장 나눠줬어? 3장 나눴어? 지금 손든 사람 여기 지금 200명이 넘는데 여기 나눠준 사람이 목사님이 10,000장 준비했는데 지금 20장도 안 나왔어. 여러분, 우리 유년부가 몇 명이냐면 매주 출석하는 친구들이 몇 명이냐면 500명이에요. 500명. 500명이 1만 장을 나눠주려면 몇 장씩 초대장 나눠줘야 돼요?
몇 장씩 나눠줘야 될까? 20장. 한 사람당 20장. 너도 20장, 너도 20장, 너도 20장. 다 20장씩 나눠줘야 이거 만장 초대장 준비한 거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아무도 안 나눠준다면 여러분들 진짜 천국에 가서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 앞에 부끄럽지 않겠어요? 목사님 오늘 얘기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초대장을 나눠줬는데 그 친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데 그 가운데 내가 초대장을 주는 것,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서 지옥에 가더라도 간절히 바랬던 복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 시간에 목사님하고 좀 작정을 할 건데, 자, 여러분들 요번 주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 요번 주에 초대장을 나눠줄 거야. 다음 주 되면 이게 뭐 초대장이 5,000장이 남아있든 8,000장이 남아있든 이거 다 쓰레기 돼요. 쓰레기. 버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요번 주에 내가 그래도 친구들에게 또 부모님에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는 사람 한번 손 들어봐요. 나 요번 주에 꼭 나눠줄 거예요. 꼭 나눠줄 거예요. 자, 나는 5장 나눠주겠다. 손 들어봐요. 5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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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나는 6장. 나 7장. 나 8장. 에이, 목사님, 저는요 친구가 엄청 많아요. 나는 10장 나눠줄 거예요. 10장. 저 친구가 많아요. 에이, 목사님, 저는요 친구가 10명은 넘죠. 당연히 10명 넘죠. 왜냐면 학교 친구, 학원 친구, 학교에 보니까 한 반에 몇 명? 24명. 저는 우리 반 다 줄 거예요. 다 줄 거예요. 저는 20장 가져갈게요. 20장, 20장, 20장. 20장 나눠줄 수 있어요? 20장 진짜 나눠주고, 진혁이 너 엄마한테 내가 확인할 거야? 진짜로? 그러면 선생님, 요 친구는 사탕도 20개 주세요. 이 친구는요 20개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20개? 20장 나눠줄 수 있어? 저 친구는요 사탕 20개 주세요. 아니, 사탕하고 같이 나눠줘야 좋지. 그쵸? 오늘요 선생님들 오늘 공과 시간에 몇 명 나눠줄 건지 확인하시고 또 이름만 붙여놓으면 안 돼요. 이름만 붙여놓고 그냥 막 써놓기만 하고 기도도 안 하고 하면 안 돼요. 오늘요 공과 시간에 자기가 써놓은 이름 보면서 기도하세요. 기도하고 아이들하고 몇 장 나눠줄 건지. 오늘 요번 주 토요일 날 몇 시예요?
요번 주 토요일 몇 시예요? 아, 몇 시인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나눠줘? 몇 시예요? 오후 몇 시? 어디예요? 장소 어디예요? 아이, 몰라. 어디야? 여기 3층으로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몇 층으로 와야 돼요? 6층으로 와야 돼요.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합시다. 작정한 사람들 다 기도합시다. 무릎 꿇고 무릎을 꿇어봅시다. 두 손 모으고 1학년 13반 그거 들고 있지 말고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해 봅시다. 여러분들 요번 주에 진짜 담대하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목사님도 요번 주에 한 모금씩 들고 다니면서 목사님도 전도할게요. 목사님도 같이. 알겠죠? 우리 목사님과 기도합시다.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유 10명도 없네. 하나님, 아 20명도 없네. 하나님, 내가 이번 주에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에게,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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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사용해 주세요. 목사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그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였던 그 애절한 마음, 하나님, 우리 가족을 향한 마음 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향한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에 전도지를 가지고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아빠를 전도하고 엄마를 전도하는데, 정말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 친구들을 귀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주 한 주간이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확장되는 아름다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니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그 역사가 하나님 앞에서 이번 주 한 주간 복음을 전하기로 결단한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